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워컨설팅 소상공인닷컴 이창섭입니다. 지난주에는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공부했죠. 이 부가가치세가 우리가 마지막 소비자로부터 받았던 돈을 다시 돌려주는 개념이라고 배웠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신다면 세금 내면서도 조금은 좀 마음이 가볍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정보를 알려주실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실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포도재무설계의 이영웅 팀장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재밌게 잘 설명해서 공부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오늘은 손익분기점에서 공부한다고 그랬잖아요. 정말로. 이 손익분기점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인데 뭡니까 이게?
네네. 네. 일반적으로 좀 많이 쓰시는 말씀이기도 하고 또 계산을 가장 잘못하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네. 네. 아, 그래요? 잘못해요?
네. 손익분기점이라는 건 손해와 이제 이익이 나는 딱 그 점이거든요.
그래, 우리 흔히 비전문 용어로 똔똔이라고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거기가 손익분기점이잖아요.
네, 전문 용어로는 이제 break-even point라고 해서 손익분기점이라고 하는데 한글로 바꾸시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똔똔이 되는 거죠.
예, 예. 네네. <laughs> 네.
똔똔 장사, 본전치기 장사가 되는 거죠.
그 말을 흔히들 많이 쓰잖아요.
네, 이제 손익분기점인데 굉장히 중요한 몇 가지 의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 네. 아, 그렇습니까? 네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손익분기점과 거기서 이제 메뉴 가격 결정하는 방법들, 그 사업 타당성 검토, 이런 내용들을 좀 쉽게 좀 풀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네네. 예. 아유, 정말 중요한 내용이네요. 네.
네네. 좀 쉽게 이해하시기 위해서 제가 지금 예를 좀 들어드려 보면요.
네.
우리 사장님 한 분이 1억을 투자해서 설렁탕 집을 좀 차리려고 합니다.
예.
총 들어간 돈 1억이고요.
네.
그리고 설렁탕 한 가지만 판다라고 볼게요.
네.
복잡해지니까.
네네.
메뉴는 설렁탕 한 개고 이 설렁탕의 가격은 5,000원입니다. 판매 가격은.
예.
그러면 당연히 이제 들어가는 돈이 좀 필요하겠죠. 재료비라든가.
네.
설렁탕의 재료 원가는 일단 1,500원 정도 30% 수준이라고 보고요.
네.
그리고 제조 비용이라고 하면 저희 가스도 들어갈 거고 수도도 들어갈 거고 이런 거, 네, 이런 거 500원이라고 좀 보면요.
네. 전기도 들어가고. 예, 예. 네.
한 40%의 원가, 그래서 한 2,000원 정도의 제조 원가가 들어간다라고 좀 가정해 보겠습니다.
예. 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고정비가 들어가야 되는데 가게 임대료 200만 원, 그리고 주방장 인건비하고 홀서빙 알바 한 명에서 300만 원, 그리고 기타 관리비에 100만 원 들어가서 한 달에 총 600만 원씩 비용이 나간다라고 좀 보겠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어휴, 600만 원이요. 네, 네, 네.
네네. 이렇게 되면 과연 정모 씨는 설렁탕을 한 달에 몇 개 정도 팔면 아까 말씀드렸던 똔똔 장사, 손익분기점일 수 있을까요?
네. 저기 설렁탕 한 그릇에 500, 5천 원 받는다고 그랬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5천 원을 600만 원이 매달 고정비용이니까 1200그릇 팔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계산을 정말 잘하시네요.
아, 그래요? 맞았어요?
<laughs> 계산은 정말 잘하시는데 대부분의 사장님들이 같은 방법으로 계산을 하세요.
아, 네네. 네. 네. 그럼 틀렸다는 얘기예요, 지금?
네, 그렇게 계산하시면 계산 방법이 조금 달라집니다.
어.
지금 말씀하신 대로 600만 원이 들어가니까 5천 원 해가지고 나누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설렁탕이 한 개에 5천 원을 팔면 5천 원이 남는 게 아닙니다.
네. 예, 예. 네네.
말씀드렸다시피 2천 원만큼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네, 그래서 네네, 그 부분에서 그 오류가 생기게 됩니다.
네네네네. 그걸 간과했군요. 아, 네네. 예, 예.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이 사장님 같은 경우에 설렁탕을 2,000개를 팔아야지 되고요.
네.
25일 영업을 한다라고 하면 하루에 80개씩 설렁탕을 팔면 저희가 말씀드렸던 손익분기점, 들어오는 돈과 나가는 돈이 정확히 일치해서 본전 딱 0원이 되는 지점에 도달하게 됩니다.
예. 네네. 예. 네, 그러네요.
네네.
이야, 이거 어떻게 그런 계산이 가능하죠? 사장님들이 아마 지금 이 방송 보시다가 깜짝 놀라셨을 것 같은데 뭔가 좀 다른 원리에서 계산해 들어가는 건가요, 이게?
그런 것 같은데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네네.
사실은 원래 원가 회계를 공부하시면 제일 좋으세요.
네.
거기서 이제 메뉴 가격 결정이라든가 이런 걸 다 수학적으로 푸실 수가 있으니까.
네. 아, 그럼 회계 그러면 이제 골치 아파지잖아요. 벌써.
그죠?
아, 뭐야, 지금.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현장에서 실제로 쓰실 수 있도록 좀 간단하게 그 부분들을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네네네. 예, 네.
제일 먼저 저희가 앞으로 발생할 매출을 예측하는 게 더 쉬울까요? 아니면은 비용 들어가는 걸 계산하는 게 더 쉬울까요?
비용 들어가는 게 쉽죠.
그렇죠.
네네.
뭐 인건비 얼마 정도 나갈 거고 재료대는 얼마 정도 하고 이렇죠.
네네. 예, 예.
그래서 일단 손익분기점 판매량을 계산하는 방법을 좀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가장 먼저 아셔야 될 건 그 메뉴의 가격이랑 그리고 들어가는 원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그 가격에서 변동비, 즉 제조 원가를 뺀 걸 공헌이익이라고 하는데요. 그냥 우린 쉽게 순이익이라고 보겠습니다.
아, 공헌이, 이거 어려운 말들 자꾸 나오는구나.
아, 네네.
예, 예.
경제 용어라서 그런데요.
예, 그러니까 우리, 네네네.
설렁탕이 5,000원 메뉴 가격이, 원가가 2,000원.
네.
그러면 순이익은 3,000원이 되죠.
예, 예.
그래서 저희는 지금부터 순이익이라는 단어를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그렇게 얘기를 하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상품당 순이익을 계산하는 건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네네. 네. 그래서 일단 지금 먼저 단품 상품을 얘기를 드린 게 사실 이 개념이 그 원가 회계 개념이기 때문에 좀 어려워서 먼저 단품 상품을 얘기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메뉴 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네네. 예, 예. 네네.
일단 저희가 비용 파악하는 게 더 쉬운데 비용을 그냥 일단 장부를 안 쓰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아예 비용 자체를 잘 모르시거나 아니면 비용을 계산 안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아, 네.
저희가 가장 먼저 현장에서 가장 구하기 쉬운 건 그 상품 하나의 판매 가격 그리고 상품 하나의 제조 원가입니다.
네네.
근데 비용이라는 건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가 있겠죠.
네네.
지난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리긴 했었는데 저희가 고정비와 변동비로 나누게 됩니다.
네. 네네.
그 가게 인건비 같은 경우엔 주방장 인건비 같은 경우엔 고정비용으로 분리하는 게 맞을까요?
네.
변동비용으로 분리하는 게 맞을까요?
그건 어쩔 수 없이 늘 들어가는 게 고정비 아닐까요?
맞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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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고정비용으로 분리해야 되고요.
네네.
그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설렁탕에 들어가는 야채, 채소 가격이나 아니면 육수를 사는 데 들어가는 것들은
네네네. 예, 그게 이제 변동 비용이겠죠?
맞습니다. 네, 잘 정확하게, 네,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계시네요.
네네. 여기까지는 제가 잘 따라왔네요. 아, <laughs> 네네.
모든 나가는 비용은 고정비와 변동비로 나눌 수 있는데요.
네.
고정비는 말씀하신 대로 매월 나가는 거, 임대료, 그리고 인건비, 그리고 기타 판매 관리비 이런 것들 보실 수 있고요.
예.
그리고 변동비는 아까 말씀드렸던 재료 원가하고 그리고 만드는 데 들어가는 아까 광열수도비 같은 제조에 관련된 제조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네네. 예.
이거를 복잡하게 하시면 정말 복잡해져요. 예를 들어서 그럼 아르바이트생은 손님이 많아지면 더 많이 쓰고 이건 고정비인가 변동비가 이렇게 하시는데 저희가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그 정확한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 그냥 간단하게 고정비 쪽으로 포함시키는 게 더 편하세요.
아, 네네. 고정비용. 그렇죠. 아니, 그거야 뭐 주방장이나 홀서빙도 사람에 따라서 조금 더 줄 수 있고 덜 줄 수 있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인건비는 아예 고정비용으로 넣는다.
네. 네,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많이 하다 보시면 헷갈리실 건데 그냥 저희가 중요한 의사결정만 하면 되니까 그냥 고정비, 변동비만 나누시는 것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네.
근데 이 특성이 재미있는 게 고정비라는 건 내가 설렁탕을 1000그릇 팔건 2000그릇 팔건 거의 똑같이 들어가는 돈이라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늘 유지되는 거죠. 그건.
네네.
네네.
뭐 제가 2000그릇을 팔아도 임대료를 더 내진 않는다는 거죠.
예, 예.
네. 근데 그에 반해서 설렁탕에 들어가는 제조 원가, 즉 변동비는 판매가 많이 되면 될수록 비용은 계속 들어가는 구조가 됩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 차이를 먼저 좀 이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예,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거기까지는 충분히 제가 이제 따라왔습니다. 웬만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다 이해하셨을 텐데, 그러면은, 사장님들이 그 상품에 들어가는 원재료만 이제 파악이 딱 되면은 그 소위 그 순이익을 계산해 낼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네네. 네네.
네.
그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거죠.
네.
고정비는 말씀하신 대로 그냥 뭐 나가는 것 항목 적어보면 될 거고요.
네.
지금 재료 원가 들어가는 것들은 하나씩 하나씩 좀 계산을 해보셔야 되죠.
네.
뭐 파를 얼마나 사오면 설렁탕을 몇 그릇 만들 수 있다. 이렇게 해서 설렁탕 한 개당 가격을 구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들어가는 제조 원가를 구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아까 처음에 정씨가 말씀한 게 메뉴 가격은 설렁탕 한 그릇에 5,000원.
네, 네.
그런데 제조 원가가 총 2,000원이 들어갔죠. 재료비 1,500원, 그리고 제조 비용이 500원.
네, 네.
그래서 2,000원이 들어갔죠.
네.
이렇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순이익은 3,000원, 마진율은 60% 정도가 되게 됩니다.
네, 네.
즉, 한 그릇을 팔게 되면 변동비를 제외하면 3,000원의 순이익이 생기는 셈인 거죠.
네, 네.
그래서 그 총 600만 원의 고정비를 한 그릇에 3,000원씩 이익을 낸다라고 하면 2,000개를 판매하면 됩니다. 네.
네네네.
그래서 그 고정비를 더 상쇄할 수 있는, 순이익으로 고정비를 상쇄할 수 있는 비용, 그 부분을 저희가 손익분기점이라고 하게 됩니다.
네네. 네네.
즉 2,000개에서 설렁탕 그릇을 팔면 고정비를 다 충당하고 2,000개에 대한 재료비까지 다 빼고 딱 제로 오가 되는 지점.
예. 네.
그 지점이 손익분기점 판매량이 되니까 총 2,000개의 판매가 손익분기점 판매량이 되게 됩니다.
네네. 예, 예, 예.
네.
그러면은, 하루에 80개.
그렇죠. 25일 기준으로 영업일수를 보면 네, 하루에 80개를 보면 되죠.
예, 예, 예. 예, 보통 25일 영업으로 따지니까. 그럼 80개를 팔아서 5천을 곱하면은, 40만 원이 소위 얘기해서 똔똔 기점이군요.
그래서 정말 정말 계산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예. <laughs> 네네.
금방금방 다, 네, 곱하기 계산을 정말 잘 하시는데.
지금 우리 말씀 드리면서 제가 계속 볼펜으로 지금 계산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네네. 아,
말씀하신 대로 지금 저희가 판매량을 먼저 구했잖아요.
예, 네.
왜냐면 매출을 먼저 구하려면 공식이 어렵기 때문에 몇 개를 팔면 손익분기를 맞출 수 있는지를 먼저 보고 거기다 말씀하신 대로 단가를 곱하게 되면 매출이 나오게 됩니다.
네. 네.
이분 같은 경우에 말씀하신 대로 40개를 팔아야 되고, 80개를 팔아야 되고 한 개에 5,000원씩이니까 1 40만 원 매출을 올리면 그러면 딱 손익분기점 똔똔이 된다는 거죠.
네, 80개 하루에. 네. 네, 네. 예.
이 말인즉슨 하루에 80개를 못 팔고 60개를 팔았다 라고 하면 손익분기점에 도달하지 못한, 즉 손실이 난다는 얘기인 겁니다.
네. 그렇죠.
수익이 아니라 손실이 나는 구조가 된다는 얘기인 거죠.
어.
그래서 지금 이 손익분기점 계산하신 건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근데 지금 그래도 제가 쉽게 따라온 거는 그 설렁탕 메뉴 하나만 가지고 지금 예를 드셨기 때문에 제가 바로바로 계산이 되지만 실제로 메뉴 하나만 장사하는 집이 거의 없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그게 메뉴가 여러 개일 때는 좀 혼란스럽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네네. 네네. 지금도 이제 단순화시켜서 설명을 드렸는데 말씀하신 대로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뭐 분식점 같은 데 가게 되면 메뉴가 엄청나게 많죠.
네네. 아유, 분식점 말도 못하죠.
뭐 100개씩도 있죠.
수십 개죠. 예, 예, 예.
예. 그럴 때는 일단 그 평균 가격을 구하는 게 제일 쉽습니다.
네.
아예 상품이 다른 경우라고 하면 좀 그 그룹별로 분류를 해서요. 아까 말씀드린 뭐 설렁탕, 육개장 비슷하게 들어가는 재료군으로 모아서 아까 그 제조 원가를 좀 구해내고요.
네, 네.
뭐 수육이라든가 뭐 갈비라든가 이런 게 들어가면 거기 항목에 대해서 해서 그런 이제 판매 개수들을 좀 예측, 비율을 좀 예측을 해야 됩니다.
네.
전체 매출 중에서 설렁탕이 차지하는 매출이 뭐 40%, 그리고 육개장이 20%, 그리고 뭐 갈비가 40%다.
음, 음. 네, 네.
이러면 비중으로 계산을 해서 원가를 곱해가지고 평균 그 평균 이제 그 공헌이익, 평균 순이익률을 좀 구해주시면 좀 계산을 좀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 아, 그러니까 몇 개 부류를 이렇게 나눠야 되는군요. 그러니까 뭐 수십 개 예를 들어서 뭐 있다 그러면은 뭐 서너 개씩 묶든지 이렇게.
네네네. 네, 사실상 하나하나씩 다 해야 되는데 말이 안 되니까요.
어, 네. 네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이건 사업 타당성 그리고 내가 얼마를 벌어야 되는지 그 정확 구체화된 목표를 구하기 위한 수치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메뉴가 많으실 경우엔 비슷한 것끼리 그룹으로 묶어가지고 그래서 평균 가격을 구해주시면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